민우야, 오늘 쌤 마지막 날이다?
응?
오늘 쌤 마지막 날이야.
응.
<laughs> 별로 관심 없지? 그 쌤이 민우 선물 준비했어.
응.
맛있게 먹어. 루미야, 오늘 선생님 마지막 날이잖아.
마지막 날이니까 사진 같이 찍어요.
응?
사진 같이 찍어요.
사진 잘 사진 같이 찍을까?
여기에서 찍어.
거기서 찍을까? 안녕. <laughs> 선생님 안녕.
선생님 안녕. 이따가 나 보고 싶을 때 봐.
과연. 유준아, 싱가포르에서도 건강히 잘 지내야 돼.
네, 선생님 이메일.
나한테 이메일도 꼭 보내야 돼.
네.
기다리고 있을게.
아, 시원하다.